롤 할 바에 이리 한다. 개추. 안녕하세요, 유세라입니다. 오늘은 프리시즌에 생방송에서 했던 게임 몇 개를 모아왔습니다.
세라님 이번 패치노트 당연히 안 보셨겠죠?
<clears throat> 데스노트 안 보셨죠? 아, 당연히 안 봤죠. 사람을 뭘로 보고. <laughs> 캬. 뒤졌다고 볼 수 있죠, 이건? 낭비 안 할게요, 그냥. 그냥 이거 그냥 블링크 쓰지 말걸. 따먹어, 같이 따먹어, 같이 따먹어. 같이, 같이, 같이. 나이스. 이번 판은 좀 팀원들을 따라다녀 볼까요? 어. 이 싸가지 없는 새끼 너가 나 때렸지. 쟁이 똥구멍 존나 맛있네. 낮이 되고 변이늑대 쪽으로 가졌는데 적팀을 만났습니다. 이 씹년들 도망가네? 해먹글 들어가자. 어.
못 맞췄지롱.
아, 아! 일단 빼. 아, 얘들아 미안하다. 비록 교전은 졌지만 곰탱이 똥구멍을 따먹어주고 적팀을 만나 싸움을 해줍니다. 아니 뭐 함 뜰까? 그냥 들어가서 쳐박고 싶었는데 참으면서 천천히 해봤어요. 아프지 이 새끼야. 아프지 이 새끼야. 응. 니네 오빠 뒤졌어? 먹자. 케르베로스 들어가자. 얘 그거 없거든? 아, 아 뭔가 어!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아씨. 어? 그냥 아이솔 때려야 돼. 이 씹년아. 이리 와. 나이스. 어, 벌써 세 팀 남았구나. 풀타임일 때 빨리 싸워야 되는데. 세라님 너무 잘해요. 음, 내가 좀 잘하긴 하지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네. 안전하게 위클라인 똥꼬까지 찢어버려줍니다. 어. 우리 팀 위클 먹었는데 까불길래 반 죽여놔줍니다.
어! 얘들아, 안 될까? 어, 나이스. 어, 어, 나이스.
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와, 진짜 약간 미국 갔다 왔음, 저.
해줘야지.
얘네는 더 쉬울 것 같은데? 이리 와. 아니, 뒤졌다, 이거. 어, 어, 나이스, 살았다. 뒤질 뻔했다.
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오, 나이스. 잉. 해줘. 응애, 해줘. 와, 일 등 했는데 점수가 왜 이렇게 짜? 오십 점밖에 안 줘?
칭찬이라도 해.
아, 씨발, 게임하기 싫네. 다시 오십 점 더 내놔. 자, 이번 판에 뭐 할까요? 리다 말고 딴 거 하고 싶어. 아, 근데 테오도르 있는 팀에서 탱커, 아, 마커스 해야겠다. 군침이 싹 도는 마커스. 제가 이제 사회적으로 이제 마커스가 탱커라고 하니까 하지만 이 새끼 딜러임. 이게 머리끄댕이 탁 이렇게 잡아오는 게 존나 웃김 그냥. <laughs> 이것 때문에 하는 듯. 접착제 특. 공장에서는 그냥 거의 뭐 천연기념물 수준으로 안 나오는데 경찰서에선 존나 많이 나옴. 이리와 이년아. 아, 제발 지랄하지 마. 아, 이 씨발. 아, 진짜 계열받네. 뭘 만들어 미친. 뒤질래? 아, 이거 봐라. 아치 나이스. 때리지 않고 쫓아갑니다. 왜냐? 이리와 이년아. 나이스요. 어, 나 궁 좀만 기다렸다가 확실하게 들어갑시다. 그럴 거면. 얘 밀어주고.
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불쌍해.
아직 제가 약한가 봅니다.
아, 근데 이거 솔직히 와, 아쉽네. 아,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솔직히 사출을 당했잖아요? 님들 봐보셈. 사출 당해서 칠 등을 했는데 그것보다 더 못할 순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거를 하는 게 정배가 아닌가.
절대 타협하지 않아.
할미가 해줄게. 할미만 믿어. 아, 진짜 걱정하지 마세요. 저 진짜 잘함. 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나는 전진 마르티나야, 그냥. 아니, 뭐 그냥 님들 그냥 아, 그냥 좀 답답하다 그냥. 님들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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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명해드릴게요 그냥. 아, 혼자잖아 얘.
아직
응, 병신 같은 년아. 근데 이거는 그냥 빨리 뒤져줍니다 이거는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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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바로, 잠깐만, 지금 뒤지면 안 되잖아.
편하지 않아.
엉덩이 딱대.
제
님들 알아서 좀 살아나주세요. 아, 지렸다. 개추요. 싸운다, 싸운다, 싸운다. 싸운다. 응.
살려준 값어치네.
자, 딱 먹어주고. 벌써 나는 일 일차에 그냥, 어? 방송 됐어, 이제. 해줘. 왠지 이 판 일 등 할 것 같은데?
목표를 포착했다.
오케이, 오케이. 십 년들이 자꾸, 어? 빨리 해줘, 빨리 해줘. 저 막, 이 바지를 내가 다 뽑았다. 오!
내가 죽었어.
왜 안 되냐?
이런 곳에서도 많은 사람을 떠나보냈지.
아이고.
밀착
나 이 새끼들 포기 못하겠어.
아, 안 좋다. 씹새끼 니네 뒤졌다, 그냥.
지금부터가 진짜야. 두 번째 기회는 없어.
응, 전진 마르티나야? 그냥 다 했어. 해, 애들 해줘. 오토바이 타, 오토바이 타. 니가 죽어, 니가 죽어, 니가 죽어, 니가 죽어. 니가 죽어, 니가 죽어. 아, 왜 일로 오는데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살려준 값어치는 해야지.
나이스, 나이스. 어? 이씨, 새끼들. 역해 삼 인방인데? 저탱이 딱 돼 있는더라. 응, 뒤져. 제발. 이야. 저탱이도 찢어주고, 똥구멍도 찢어줍니다. 아야. 아야, 이리 와. 야, 얄미운 년아. 어, 뭐야? 딴 팀인데? 아, 누나들 이러지 마세요. 아, 똥꼬에 레이저빔. 제발 쳐줘. 나이스. 요거야, 요거, 요거, 요거야. 이리 와, 이년아. 나이스. 드디어 밥값을 하는구만. 어?
야, 칭찬이라도 해주겠다.
궁이 없긴 해, 나.
이 정도는 해줘야지.
좀 뺐다가 하자, 뺐다가. 좀 쉬었다가. 그래, 알았어. 나이스. 이리 와. 나이스. 이게 마르티나야. 근데 왜 잘하지, 나? 좀 기다렸다 가자, 여기서.
이 정도는 해줘야지.
궁 있어야 되나? 있어야 돼, 있어야 돼.
이러려던 건 아니야.
응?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어? 아이고. 아, 나 궁이 없었어, 님들아. <laughs> 아쉽다. 궁 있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. 아, 마르티나 차이 아님. 응! 마르티나 차이. 아니, 나 잘했네. 나 이만들 처음 넣어봐. 어, 나 좀 늘었는데? 리다 버려?